보자. 이번 돌연변이 뭐죠? 케르베로스 방어, 미사일 폭격. 끝없이 플레이어의 구조물에 폭격을 가하는 미사일을 임무 내내 격추해야 됩니다. 아우, 극성. 아... 아, 이거 좀 별론데. 저는 아바투르 한번 해볼까요, 간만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 대군주가 더 필.
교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laughs> 느낌 싸하다. <laughs> 느낌 싸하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음, 느낌 싸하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어. <laughs> 왜 여기서 레벨, 어, 왜 경험치를 <laughs> 왜 여기서 경험치를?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빡센 돌연변인데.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음. <laughs> 아,
대군주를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힘들어. 아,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laughs> 내가 뭐 잘못했나?
아니면 할 수 없.
아, <laughs> 아니 이게 더럽게 힘드네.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곧 미사일 찜질받고 짜증낼 스트리머입니다.
생성해야 합니다.
아니, 아, 나는 핵을 한 번밖에 안 맞았는데 나머지 왜 이렇게 다 맞지?
베스핀 위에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 한 번 맞은 것도 솔직히 오바야. 한 번 맞은 것도 오바인데. <laughs> 아, 나 진짜 힘드네 이거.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재생 시작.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어, 뭐야 이거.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아니 뭐 첫 번째는 안 할 수 있어. 첫 번째 안 할 수 있어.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안 할 수 있어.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나 이번엔 빌드를 좀 바꿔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안 할 수 있지. 그래, 안 할 수 있어. 안 할 수 있어. <laughs> 제발 이번에 좀 지상군 좀 나와라. 아, 자꾸 공중만 나와. 너무 운빨이 없는 거 아니에요? 진짜로. 여기, 여기다가 하자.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거 그치 이거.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지금 이게 의미가 없는 게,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와, 이건 되게 빠르구나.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초에 육 초밖에 안 걸리는 업그레이드였구나.
완료되었습니다.
군단은 승리한다.
치료 진행 중.
캑? 왜 캑이야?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분은 좀 뭔가 깨려고 한다. 이분은 뭔가 깨려고 한다. 마음에 드는데요? 난 거기서 이미 전보다는 조... 근데 잠깐만요. 아, 이번에는 그래도 그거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지상이다.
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깐만, 저 안 갔...
동맹 광 전투 중입니다.
Oh my.
아, 박성환님 감사합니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나이스. 하나 빨리 만들었다.
동맹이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단축키 자꾸 잘못 눌러. 아, 자꾸 또 R 눌렀어. 아, 나 미치겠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사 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또 R 눌렀어. 나 미치겠네. 바본가 봐. <laughs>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진화 중입니다. 완료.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협동전하다가 현타 와서 그냥 아몬한테 멸망당하지 뭐하고 접었는데요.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아직까지 근본이 안 변한 거 같아서 다행이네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잠깐만 있어봐. 잘하고 있어 그래도. 알았어 알았어 됐어. 건물 독성은 좀 오반 것 같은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아직도 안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발견.
아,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지랄병 아니야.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완료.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뭐 뭐 뭐 뭐 뭐 어떻게 된대?
어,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뭐야, 죽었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거대 괴수 진화 중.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감시군주가 죽었나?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떠떠떠.
공격력 극대화.
이십 개월 또 구독 취소 실패.
거대 괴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라인니님 감사합니다. 감, 감사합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거대 괴수 적의 최대 생
요분은 좀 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요분은 좀 하는데요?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요분은 좀 해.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아, 라일린이, 아이고, 구독권 선물까지 감사합니다. 요분은 하신다. 잘하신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요분은 일단 잘하신다. 요분은 잘하셔. 일단 내가 계속 광물을 캐긴 캐는데 그걸 잘하신다. 이게 어디야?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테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아하, 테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완료되었습니다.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폭파하기엔 이릅니다.
왜 안 와? 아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잠깐만, 나 뺐는데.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진화 완료. 적이 아군 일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디야 또? 저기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광물이 모자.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잘하고 있어. 우리 팀 잘해.
진화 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 팀 잘해. 우리 팀 잘한다.
도룡뇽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어우, 내 거 몇 개니. 우리 팀 잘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갔어? 어딘데요 님들?
아군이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 지랄하네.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아 씨발 저기서 오는 거 어떻게 막으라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 이거는 선을, 아 선이 없잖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저기서 오는 게 어딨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어이 터지네 씨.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개어이없네.
광물이 모자라.
이번에 여왕부터 안 뽑고 삼브루탈이랑 바로 만든 게 좋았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은 시작이군요.
북조선도 저러지는 않는다고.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갔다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안 되냐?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안 돼? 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거 도롱뇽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안 때려져. 씨, 극성이었나봐. 아, 그지 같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뭐야, 얘네들 극성인데?
동맹 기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딨어, 어딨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님들 어딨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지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와, 개지랄 하는 줄 알았네, 또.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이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또 어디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안, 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아, 이렇게 눈 뜨고 당해야 돼?
다수의 독성
눈 뜨고 당해야 돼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사용 가능.
아, 눈 뜨고, 아, 눈 뜨고 당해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씨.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저격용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이거 너무 끝났죠? 극성이야? 아, 못 오네. 아, 잡았다, 잡았다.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오케이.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아, 진짜 말 오지게 하냐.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야, 아! 어, 깼다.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맹 기지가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이 정도는 해야지.
아군이
승리했다고?
아하!
방송.